방금 최원보사님이 그 댓글 단계에서 질문한 게 그 글로 적기 애매해가지고 제가 이 방송 보세요 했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린 거 있죠. 꽂혀야 돼. 맞아. 뭔들 꽂혀야 됩니다. 꽃이? <laughs> 꽂혀야 돼요. 자, 잘 봐요. 자, 최원보사 이거 잘 보세요. 못 봤으면 저기 써니 보러 가세요. 자, 이거죠. 우리가 많이 속는 거 뭡니까? 자, 이 자리요. 요 자리. 요 자리요. 어? 자, 기울기가 내려오고 있잖아. 그때 뚫는단 말이에요. 아마 이때 지금 종가지만 장중에는 양봉이죠. 얘가 양봉이죠. 얘도 양봉이었겠죠. 장중에. 이때 우리 사전 하잖아. 여러분들 많이 속죠 이때. 많이 속아 여기. 아, 이제 가는가 보다 산단 말이에요. 자, 이때 봐야 될 건 뭐다? 자, 앞에 이 매물을 소화하려면 거래량이 좀 많이 써야 돼요. 압도적으로. 응? 자, 이렇게 터지면 모를까? 이게 아니면 사지 마세요. 예, 안 산데 올라간다. 그냥 보내주시고 보통은 다시 한 두 봉, 세 봉 했다가 내려와요. 다시. 예, 이거를 뭐, 자, 여기 발생하고 난 뒤에 한 이틀 뒤에 산다. 예, 그런 게 아니고요. 일단은 저기 띄우면 참아요. 그냥 거래가 없으면. 응? 이게 거래 안 터지면. 그냥 좀 참아요. 그냥. 이게 터져도 이게 막고 밀린단 말이에요. 아, 그냥 올라가면, 아, 아직 기후가 하방이니까 안 살 거야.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직 하방이니까 다시 또 누를 수 있다. 누르고 돌릴 때 사겠다. 그런 마인드로 하시면 돼요. 접근을. 체험보살님. 다른 분도 마찬가지. 아시겠습니까? 그나마 이 거래 좀 많이 터지면 그나마 좀 확률이 높다 이거지. 바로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게 항상, 나 지금 기후가 분명히 내려오고 있는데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좀 가다가 밀리겠구나 다시. 자, 밀고 돌릴 때 이 손 이렇게 돌아갈 때 사야겠다. 자, 그렇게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된다고요. 오케이? 이해됩니까? 영주, 해주, 써니, 순이, 이해되죠? 예. 그러니까 딱 봤을 때 기울기가 내려올 때 올라간다. 아, 이거 또 밀릴 수 있겠구나. 또 위에 특히 이렇게 저항 있으면, 예. 아, 저 맞고 밀려있구나. 응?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참아요. 예. 갔다가 누르고 돌릴 때 사는 거야, 항상. 항상 이 선 위에서. 아시겠죠? 기울기가 상승일 때. 제가 1월까지는 그럼요. 보통 가진 사람들은 일부 줄인 게 좋죠. 역시 맞아. 예, 다 팔 필요 없지만 일부 줄이고 누르고 돌릴 때 재매수하면 뭐예요? 롤링 성공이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잘 기억했다가 보면 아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장중만 되면 이제 이것도 이제 인지 못하고 맞죠? 막 움직이니까 막 불안해가지고 막 따라 본단 말이에요. 왜? 놔두고 갈까봐. 하지만 어떻게? 놔두고 가요. 놔두고 가는데 나를 여기 두고 가요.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내려가요. 여기 두고 내려간다고요. 여기에 아주 벌쭉한 이 비가 매밀집은 비가 대롱대롱 있단 말이에요. 놔두고 가자. <laughs> 보면 위로 갈 줄 알았는데 아니야. 사고 나니까 공중부양해요. 갑자기 너 펜트하우스에서. 아, 전망 좋구만. 뭐 언젠가 이렇게 돌파하겠지만 이 뭡니까 이게 몇 달 동안. 맞죠? 이때 사면 되는데. 이때 사면 되는데. 이런 거 생각하면 여러분 절대 딱 봤을 때 한 뭐 10% 10% 올랐다. 그러면 사지 마. 그건 참아요. 놔두고 갈까봐. 놔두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응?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해봐. 놔두고 갈까봐 사가지고 좋았던 적이 많은지 물린 적이 많은지요. 응? 본인이 본인 자신 알까요? 너 내 타점을. 안 그렇습니까? 응? 잘 한번 생각해봐. 가슴 손 얹고. 응? 그러니까 그러면 굳이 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알죠? 10번 중에 한 8번 물렸다. 근데 그 2번, 그 먹은 기억, 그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계좌를 망치는 거예요. 날 데리고 내려가죠, 아주. 데리고 내려가면 다행이죠. 같이 내려가면. 아니지, 영주. 응? 영주 여기 있잖아. 여기 있는데 얘만 내려간 거야, 주가만. 주가만 이렇게 쭉 내려간 거잖아요. 맞죠? 얘는 그대로인데, 여기. 예, 내 평단 여기 그대로인데. 응? 자, 설령 이렇게 물렸다 칩시다. 여기서. 이렇게 물렸어요. 자, 사는 거 아니죠? 자, 돌릴 때 이때 2차 매수. 응? 2배를 하든지, 예? 1대1로 하든지 해가지고 평단 낮추세요. 낮추고 돌파할 때 다 파는 거 아니야. 영주. 이때, 아, 이게 지겨워 못하겠어. 이제 도저히 얘는 싫어, 이제. 다 팔 거야. 다 팔지 말고, 여기 사는 거만 팔아요, 그냥. 그러면 내 평단 여기서 있다가 이 평단 내려온 거죠. 비중은 1차면 똑같습니다. 평단만 낮춘 거예요. 자, 올라갑니다. 이제 팔고 팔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내려와요. 아, 다 팔 거가 아니고, 자, 내리고 돌릴 때 또 사는 거예요, 여기서. 아시겠죠? 내리고 돌릴 때 또 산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예, 롤링이죠, 롤링. 그걸 보실 때 이제 주봉이나 일봉 체크하고 난 뒤에, 이게 보시는 거예요. 예, 제발 우리 새해 이제 정말 이제 1월 1일 음력으로 지났는데, 응? 놔두고 가면, 예, 그럼 가라고 해야죠.
어? 그런 분들 보면 약간 연애할 때 딱 특성이 나 느낌이 딱 어떤 안 봐도 알아. 막 그다음에 헤어지자 그러면 막 끝까지 붙잡고 뭐 울고 엉엉 울고 막 눈에 화장 다 지워져 가지고 응? 검은 검은 눈물 막 응? 패너 돼가지고 네, 울지 마, 울지 마라 해도 막 울면서 막 네, 그러지 말라고. 어? 그게 왜 오냐고 왜? 가면 보내줘요 그냥. 잡지 말고 쿨하게. 왜? 다시 온다니까? 자, 얘 있잖아. 얘 봐봐. 여기서 이때 막 장중 이렇게 장대 양봉일 때 막 사고 싶잖아. 영주. 너 참아. 그냥 가라 가라. 너 가라. 예? 그러면 언제 나중에 어떻게? 여기서 뭘 한다고? 밤에 톡이 오죠. 뭐라 옵니까? 얘가 톡이 와요. 어? 자니? 예. 이때 이제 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때. 응? 이때 잡지 말고 예, 자니? 예. 앉아. 웬일이야? 이때부터 이제 전세가 바뀐 거예요. 이렇게 내가 이 주가를 컨트롤해야지. 예, 주가에 따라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 장중 얘가 이제 막 호가창에 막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유혹하잖아. 참아야지. 영주. 지금 잘 참고 있잖아. 그렇게 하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항상 이렇게 이제 쭉 내려올 때는 살 필요 없는 거예요. 이 손 아래에서는 지금은 이제 소강 상태니까. 그리고 이제 골든 이제 위로 타면 그때부터 이제 관심 갖는 거예요. 어떤 차트든 일봉이든 분봉이든 주봉이든. 자, 아무튼 요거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자, 갭을 띄우면 시가에 판다. 갭 시파. 그리고 자, 쭉 빠진다. 자, 갭 띄웠어요. 여기 팔죠? S. 근데 가다가 돌리면 괜찮아. 이런 건 괜찮아. 또 팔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 쭉 빠져 이렇게. 그럼 이제 장 막판에 이제 골드크로스 납니다. 이때 사든지 종가에 사든지. 종가를 봤는데 일봉이 안 이뻐요. 그러면 이제 오버나이트 사지 말고 다음날 보고 사든지. 일단 잘 팔았으면 바로 사지 말라고. 응? 바로 사지 마요. 어차피 여기 다 판 것도 아니잖아. 자, 안 샀는데 올라간다. 또 팔면 되잖아요. 아, 이게 못 샀어. 예, 그럴 필요 없어요. 사가지고 더 빠진 것도 많으니까. 야, 항상 똑같이 매매를, 똑같이 매매를.